코로나십구 사태에 장마까지 이어져 휴가 제대로 보내지 못한 분들 많으시죠? 여기에 폭염까지 닥치다 보니 가까운 실내 쇼핑몰에서 휴가를 즐기는 이른바 몰캉스족이 늘고 있습니다. 덕분에 유통업계 매출이 조금씩 살아나고 있는데 한편으로는 매년 이맘때 여름 휴가 특수를 누려야 할 관광여행업계 한숨이 안타깝기도 합니다. 조혜원 기자의 보도입니다.
얼마 전 대전에 문을 연 한 프리미엄 아울렛. 쇼핑몰 한복판에 놀이공원에서나 볼 수 있는 거대한 회전목마가 아이들을 태운 채 돌아가고 있습니다. 회전목마뿐 아니라 편안한 소파에서 동화책을 읽을 수 있는 공간도 있어 여름방학을 맞아 아이를 데리고 온 쇼핑객들에게는 더없이 좋은 휴가 장소입니다.
아이들 이렇게 책 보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아이들은 아이들대로 책 보게 또 할 수 있고 또 저희는 저희들대로 쇼핑할 수 있어서 너무 오늘 기분 좋은 하루예요.
아이스크림 가게와 전시회를 접목한 백화점의 이색 공간도 인기몰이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 달 십삼 일까지 운영되는 팝업 스토어인데 쉽게 접할 수 없는 프리미엄 아이스크림도 맛보고 재밌는 전시도 즐길 수 있어 에스엔에스에서 깜짝 명소로 입소문을 타고 있습니다. 코로나 사태와 긴 장마의 여파로 쇼핑몰에서 휴가를 보내는 몰캉스족이 늘면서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던 지역 유통업계 매출도 살아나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 사태로 전년 대비 매출이 삼십 퍼센트 가까이 줄었던 지역 백화점들은 지난달 매출이 전년의 구십 퍼센트 수준까지 회복됐습니다.
코로나 상황 때문에 해외를 못 나가시는 고객님들이 여행 대신에 백화점에서 좀 대신 바캉스를 즐기자 이런 생각으로 많이들 방문하시는 것 같습니다.
쇼핑몰에서 휴가를 보내는 몰캉스가 새로운 문화로 각광받으면서 이들의 눈길을 사로잡아 매출을 높이기 위한 지역 유통가의 경쟁이 더욱 뜨거워지고 있습니다. TJB 조혜원입니다.